김종민과 황미나가 결국 결별했다. 이날 제작진과 만나 식사 자리를 가진 김종민은 처음에 방송이라 생각하지 않았고 결혼 생각도 있었다라고 속 내를 고백했다. 실제 사귀는 감정이 있었냐는 제작진의 질문에 진심으로 했다. 그런 감정이 당연히 있었다. 둘이 있을 때 미묘한 설렘이 너무 좋았다라고 전했다. 이어 미나에게 문자로 연락하자고는 했다. 앨범 준비로 정신없다 보니까 연락도 어려웠다. 촬영이 아니면 볼 시간이 많이 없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일할 때만 만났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나의 감정을 바로 표현하지 못했다. 스스로 억눌렀던 것 같다며 기사나 인터뷰 때문에 오해도 많이 생겼다. 아마 미나는 이런 일을 처음 겪으니 감당 못하고 힘들었을 것이다. 상처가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다. 이어 나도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 황미나를 만날 때는 방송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진심으로 좋았다고 털어놓았다. 하지만 현재 코요태 활동 등 바쁜 일정으로 인해 황미나와 연락을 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그는 황미나 입장에서는 일하는 시간에만 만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방송인이 아닌 황미나가 타인의 반응에 상처를 받을까 걱정돼 선을 그어왔던 김종민. 그는 황미나에게 많은 혼돈이 왔을 것 같다. 스스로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던 것 같고 내 감정을 억눌렀던 것 같다고 황미나와 이별을 택한 심경을 밝혔다.
김종민은 이 자리에서 황미나와 처음에는 좋은 인연이 되면 너무 좋았을 거라 생각했다. 지금은 바쁘니까 연락을 하지 않는다. 문자로 만나자고는 했지만 너무 바빴다라며 황미나와의 결별을 언급했다. 이어 지금까지 촬영이 잡히면 촬영을 가는 게 아니라 미나를 보러 간다는 마음으로 간 것이라며 황미나에게 좋은 감정이 있었음을 알렸다. 또 그는 다른 방송에서 제작진들이 황미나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다. 기사가 가을에 결혼을 할 것 같다는 식으로 보도됐는데 황미나에게는 얼마나 부담이 되겠는가라며 나는 이제 그런 이야기에 단단해졌지만 황미나는 감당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김종민은 이젠 나와의 만남이 황미나에게 상처나 트라우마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황미나를 배려하는 모습이 비춰졌다. 앞서 황미나도 지난 방송을 통해 연락을 하고 싶어도 오빠가 부담될까봐 배려한답시고 못하기도 했다. 오빠가 나에게 다가온다기보다 멈춰있는 느낌이다라고 심정을 밝히기도 했다. 김종민이 황미나와 헤어지게 된 이유를 털어놨다. 21일 밤 방송된 TV조선 연애의 맛에서는 김종민, 황미나 커플이 하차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김종민은 처음엔 그랬다. 좋은 인연이 감사한 일이었다. 그게 도움이 됐다. 사람들이 다 응원해줬다. 지금은 사실 연락을 안 한다. 연락 안 한 지 좀 됐다. 라고 말했다. 이어 김종민은 미나에게 문자로 연락하자 고는 했다. 앨범 준비로 정신없다 보니까 연락도 어려웠다.
저는 촬영이 잡히면 미나를 만나러 가는 시간이었다. 그 때 아니면 볼 시간이 많이 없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일할 때만 만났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털어놨다. 김종민은 미나도 혼돈이 많이 왔을 거다. 이야기에서 푸는 게 아니라 않는 성격이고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 화를 안 내는 게 좋은 거, 착한 거라고 생각했다. 이야기하고 내 감정을 풀었어야 하는데 내 감정을 꽁꽁 싸맸던 것 같다. 표현을 확실히 해서 헤어지는 게 더 나은 것 같다라고 밝혔다. 김종민은 인터뷰에서 황미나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았다. 개인적인 이야기로만 답변했다라고 말했다. 김종민과 황미나는 결혼설이 불거지기도 했다. 그는 나는 직업이니까 방송인으로서 대답을 피할 수 없다. 하지 말라는 성격도 아니다. 난 단단하지만 미나는 처음 겪었을 상황들이다. 이걸 감당 못하더라. 결혼 기사가 나면 얼마나 부담이겠냐. 주변에서 좋다 아니다 말도 많았을 거다라고 전했다. 김종민은 가족들 사이에서도 이야기가 나오면 감당이 쉽지 않다라고 말했다. 제작진은 미나 씨랑 이야기 안 해봤냐라고 물었다.
김종민은 설명하기엔 주변에서 너무 많은 기사가 나오고 너무 많은 데서 물어보고 기사가 나오기 하나하나 해명 할 수 없었다. 나도 이해해 주길 바랐다. 나는 직업이 이것고 평생 이것만 해왔던 사람이다라 고 털어놨다. 김종민은 그 친구에게 상처가 안 됐으면 좋겠다. 트라우마가 돼서 좋은 사람 만나더라도 안 그랬으면 좋겠다. 나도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연애의 맛 시즌 1위 김종민, 황미나 커플의 이별을 알리며 막을 내렸다. 연애의 맛 1호 커플이자 종미나 커플로 사랑받았던 이들은 21일 TV조선 연애의 맛 마지막 방송에서 이별을 인정했다. 현재 황미나의 SNS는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라는 글귀와 함께 비공개로 전환돼 있다. 김종민, 황미나는 다른 커플들과 달리 6주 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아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었다. 김종민은 황미나와 지금은 연락하지 않는다며 앨범 준비로 정신없다 보니 촬영이 아니면 볼 시간이 없었다 고 말했다. 이어 처음에는 방송이라 생각하지 않았고 결혼 생각도 있었다며 진심으로 했고 그런 감정이 당연히 있었다. 둘이 있을 때 미묘한 설렘이 너무 좋았다고 전했다. 그러나 초반 기사나 인터뷰 때문에 오해도 많이 생겼고 미나는 이런 일을 처음 겪으니 감당 못하고 힘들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연애의 맛 제작진은 이필모, 서지현의 결혼으로 다른 커플들이 느낄 부담에 대해 연애의 결말이 꼭 결혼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며 좋은 이별, 아름다운 이별도 있으면 좋겠다고 밝혔었다. 구준엽, 오지혜와 김정훈, 김진아, 정영주, 김성원 커플 역시 각양각색 데이트를 보이며 각자 열린 결말로 마지막 방송을 장식했다. 오는 5월 시작하는 시즌2에서는 고주원, 김보미 커플만 잔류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들의 향방과 함께 새로운 커플 등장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연애의 맛 마지막 방송은 시청률 5.5%, 닐슨 코리아 유로방송 가구 수도권 기준으로 지상파 포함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했다.